수다가 있는 친절한 언니의 요리 먹방의 미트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월 십구일 어, 미트볼이 준비한 요리 낙지와 숙주, 부추 그리고 고사리를 넣은 볶음밥, 일명 주객전도 볶음밥 되겠습니다. 제 말투가 와 이러나 이러, 이러시는 우리 <laughs> 해외 동포만 <laughs> 미트볼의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들께 <laughs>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고자 오늘 좀 다른 버전으로, 다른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볶음밥과 짝꿍인 아주 맛있는 계란국, <laughs> 계란국. 여기다가 팽이와 부추를 넣어서 맛있게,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맛있게 준비해주신 우리 위대하신 농부님과 어부님 그리고 공장에서 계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맛있게 한번 쳐잡숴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일단 국으로. <laughs> 음, 심심해요. <laughs> 심심해. 따로 육수를 안 내고 바로 끓였더니 심심하네요. 그냥 그 국간장하고, 국간장하고 마늘하고 설탕만 조금 넣었어요. 설탕만. 다이어트 중이라서 간을 세게 먹으면 안 되니까. 김치는 너무 심심하면 김치 먹으려고요. 지금은 볶음밥으로. 저녁들은 드셨나요? 저녁들은 드셨나요? 자요, 한 입 먹어요. 아이씨, 가득 떠줘야 되는데. 나는 볶음밥에 숙주 넣는 거 엄청 좋아해요. 저는 숙주 넣는 거 엄청 좋아해요. 예. 숙주 때문에 예쁘게 안 떠지네요. 예쁘게 안 떠져. 으, 에이씨, 포기. 알아서 먹어요. 알아서 먹어. 네, 맛있게 먹어야지. 우리 지은수님 두 개 한 개 감사히 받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시라요.
원래 다이어트 할 때는 국물을 많이 안 먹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할 때 아예 국을 안 먹진 않아요. 국을 안 먹으면 포만감이 확실히 줄어요. 그리고 빨리 배가 꺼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국을 너무 많이는 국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심심하게 해가지고 이런 국 같은 경우는 밥이랑 볶음밥 먹을 때는 꼭 같이 먹어줘요. 그래야 포만감이 오래가. 볶음밥만 먹으면 금방 배가 꺼져요. 아, 우리 미트볼 동생님께서 내게 문상 선물 받아가지고 이걸로 고시원비 보태라고. <laughs> 내래 감사합니다. 고시원비 <laughs> 감사합니다. 음. 저 지난달에 탈북했습니다. 중국 넘어가고 저 베트남까지 엄청 돌아서 여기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 겁나 좋습니다. 여기서 저를 새터민이라고 부르던데 정말로 새터민이 무엇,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북한에선 평양 잘 가지 못합니다. 평양 가려면 십오 일 걸립니다. 십오 일. 한국은 제주도 갈 때도 금방 간다면서요? 언니 일본 하는 거냐고? <laughs> 아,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평양공항, 공항은 있는데 북한에서는 여행 자주 못 갑니다. 내려있는 함경도에서 평양 가려면 십오 일 어디 누구니한테 거기 씨한테 다 허락 맡아가지고 가야 됩니다. 북한 못 쓴다. 음, 맛있다. 밥이 촉촉해요. 촉촉해. 심심하지 않아가지고 엄청 맛있어. 일일삼 전화는 어디, 어디입니까?
낮에 이 성수동에서 엄청 핫한 버거집을 갔다 왔어요. 지금 밀가루 안 먹기 오 일째, 칠 일째 하고 있거든요. 햄버거에 빵을 안 먹어, 뭐 먹어요. 안에 패티만 먹었어요. 안에 치킨만 먹었어. 어, 근데 완전 미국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직도 배가 좀 아파. 근데 맛은 있더라고요. 엄청, 어, 엄청 사람 줄 설 것 같아. 금방. 가오픈밖에 안 했는데 벌써 소문이 엄청 빨리 퍼지고 있어요. 오징어는 국산입니다. 이 볶음밥에는 야채가 기름에다가 오징어를 살살살살 볶아가지고 거기다 마늘 좀 넣어가지고 오징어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익으면은 거기다가 간장, 설탕 쬐끔, 후추 쬐끔 볶아갖고 거기다가 저는 오늘 고사리, 그 다음에 숙주, 부추, 밥 이렇게 넣습니다. 동무 이 밥에 고기국 먹으니 배가 따세요. 여기 고기 없습니다. 한국은 여기 남한은 남조선은 여기 계란을 고기라고 합니까? 북조선에서는 요거 계란 고기를 하지 치, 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는 오징어를 안 부르고 낙지라 부른다고 하는데 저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톨톨요 플러스님 어서 와시라요. 오징어를 넣으니까 오래 식게 된다 진짜로. 아니 옆에 방에서 뭐라고 하면 어떡해요. 그 말도 그만 쓰라고. <laughs> 괜찮습니다. 옆방 지금 비었습니다. 고시원 한 달에 여기 사십오만 원입니다.
국정원에서 먹방할까 또? 음, 여기 외국인들 많이 살아. 언니 다이어트 효과는 있나요? 지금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좀 안 되게 빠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뭐 살이 빠고 이런 것도 좋지만 몸이 확실히 좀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막 피부 트러블 있고 알레르기 있던 것들이 많이 사라지고 장이 편해지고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지고 그리고 막 먹는 게 엄청 땡기지가 않아요. 다이어트하고 막 미친 듯이 막 땡기잖아. 근데 딱 그 적당량만 먹으면 더 이상 먹고 싶은 생각도 없고 딱 좋아. 아주 좋아요. 내 몸이 아주 건강해진 느낌이야. 사십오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그 돈이면 차라리 원룸이나 단독주택 월세가 가겠다. 당분간만 있어야 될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뭐 빠르면 다음 달, 조금 늦으면 이제 유월 달까지 있을 거니까. 그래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리고 회사에서 지원해주니까 걱정 마요. <laughs> 내 돈 주고는 안 살지. 너무 비싸니까. 월세 사십오만 원 내고, 어, 응? 야식 참기는 너무 힘든 것 같다고. 그러니까 저녁을 너무 적게 먹지 마요. 그래도 기본 평소에 먹는 것보다 좀 양을 줄이고 포만감이 좀 많은 음식으로 좀 먹으면 저는 그렇게 막 배고프진 않더라고요. 우리 동무도 살 빼고 싶으면 미국으로 가스라요. 반찬 먹고 싶은데 난 반찬 좋아하거든요. 나 반찬 엄청 좋아해. 근데 볶음밥은 반찬이 필요가 없으니까 볶음밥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 화장실하고 샤워실하고 개인 냉장고 다 있어요. 우리 톨톨요 플러스님께서 고시원 생활을 아주 잘하십니다. 오징어 엄청 이거 <laughs> 계속 씹어야 되는구만요.
아, 무료하고만. 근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 하루라도 푹 잔 적이 없다고, 매일 공복에 깬다고. 언니는 그런 적 있나요? 내가 이걸 시작하고 첫날 이틀을, 첫날 이틀을 아예 단식, 금식을 했어요. 금식을. 이틀을 잠을 못 자겠더라고. 첫날은 그래도 좀 잤는데 이틀째는 와, 배가 꼬르륵 소리, 그러니까 코, 어떤 사람 코 고는 소리에 깬다고 하잖아요. 내 배에서 나는 꼬르륵 소리에 내가 깼다니까요. <laughs> 너무 너무 막 배고프고 막 다음날은 괜찮던데 지금은 좀 잘 자는 편이에요. 추천과 즐겨찾기 하시면 여러분들 싹 날씬해집니다. <laughs> 하기 싫은 맛이라요. 음, 플러스님은 학교, 수원에서 학원 때문에 고시원 생활 십 개월 해야 된다 관심 많다고. 하, 근데 가급적이면 고시원 생활 안 하는 게 좋은데. 아, 우리 후원뱅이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어서 오시라요. 내래 기다렸습니다. 수원이면 여기보다 좀 더 싸지 않아요? 여기보다 좀 더 싸지 않아? 서울은 더 비싸니까. 근데 여기서도 이게 제일 싼 방이에요. 여기서 제일 싼 방이야. 이거보다 조금 더 넓으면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인가? 모르겠어요. 얼마인지 모르겠네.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닭가슴살만 먹지 말고, 저는 오징어 이런 것도 많이 먹거든요. 오징어 뭐 돼지 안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이. 진미채로 볶음밥 하고 싶은데 양념장 비결. 자, 진미채를 먼저 물에다 푹 담가야 돼요. 거기는 양념 단 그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미채로 양념 그 볶음밥 하려면, 아, 볶음밥이 아니고 볶음 양념이에요. 아, 진미채로 볶음, 볶음밥은 아닌 거죠. 저는 물에다 좀 불려놔요. 한 삼십 분 정도 좀 불려놓고 그 진미채에다가 마늘 다져 넣고, 뭐 고추장을 원해요? 아니면 다른 거? 간장? 고추장으로 한다고 하면 고추장을 한 양을 어느, 어느 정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 한 스푼 정도? 그 다음에 고춧가루 조금 넣고 간장 조금 넣고 설탕 물엿 좀 넣고 그래갖고 조물조물해요. 그리고 프라이팬에다 기름을 좀 넣고 좀 오랫동안 볶아요. 그럼 야들야들하고 그렇게 질기지 않은 오징어채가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오징어채. 미리 불려놓고 미리 거기에다가 양념을 해서 볶으면 잘 타지도 않고 물을 좀 넣어요. 그럼 돼요. 저는 가끔씩 그 진미채로 볶음밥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푹 담가가지고 전날에 담가놔요. 그래갖고 잘라가지고 해서 먹으면 은근히 맛있다. 그래서 전날부터 담가놔야지, 진미채는. 전날에 자기 전에 담가놨다가 다음날 팅팅 불어가지고 불면 물기 한번 짝 짜가지고 잘라가지고 은근히 맛있어. 맞아요. 진미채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잖아. 근데 나는 좀 덜 불린 것 같은 경우는 그런 좀 진미채나 오징어, 말린 오징어 먹으면 좀 잘 체해가지고 직접 해먹는 게 맛있어. 엄청 오래 열 시간 이렇게 담가놓으면 그렇게 많이 안 질겨. 그리고 많이 잘라서 해놓으니까 그 오징어를 이 정도 자르잖아요. 볶음밥 하려면. 그러면 안 질겨. 하순이 고마워. 그러니까 진미채는 양념이 엄청 들어갔어요. 엠에스지 엄청 들어갔을 거야. 확실히 담가놓으면 맛이 순화가 돼요. 순화가 되고 그래도 맛이 나. 근데 그 맛이. 그래서 완전 뭐 다른 양념 많이 안 넣어도 그냥 굴소스만 조금 넣어도 맛있어. 오징어가 들어가고 확실히 오래 씹게 돼요.
너무 다이어트 할 때 막 진짜 다 참아야지 막 이 생각만 하면은 진짜 힘들어서 못해요. 저는 근데 이번에는 별로 하나도 안 힘들어. 아, 물론 이제 같이 밥 먹으러 갈 때, 낮에 이제 회사에서 같이 밥 먹으러 가면 그때는 솔직히 좀 자극적인 걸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힘들긴 한데, 완두콩 같은 경우는 여름이 철이에요. 지금 나오는 철이 아니야. 저녁만 타면 된다고? 안 돼. 너무 참잖아. 그러면 너무 공복 상태에 유지되면 폭발이야, 폭발. 그래서 꼭꼭 챙겨 먹어야 돼. 지금은 냉동밖에 거의 없을 거예요, 완두콩은. 완두콩이, 완두콩은 뭐 하시려고? 음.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나와요, 여름에. 딱 그, 한, 한 달도 안 나올걸요? 그게? 콩이랑 콩은 다 좋아하니까 밥에다가 쌀보다는 콩 더 많이 넣어가지고 먹- 먹는 거 엄청 좋아해요. 아, 먹고 나서 자버리면 실패라고? <laughs> 먹기 전에 자버려야지, 그러면. 다이어트에 콩이 좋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콩이 없으면 녹두? 난 녹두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녹두는 말려서 많이 파니까 밥에다 녹두 넣어가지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 죽 이런 데 끓여서 먹어도 맛있고. 녹두 먹고 싶다 갑자기. 녹두죽.
완두콩밥? 완두콩밥은 딱 그 철이 맛있어요. 근데 냉동은 완두콩밥 못하고 진짜 그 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은 철이 아니라서 한 유월, 칠월 그때쯤 나왔나? 모르겠어. 양배추도 좋아요. 양배추도 다이어트 좋고 저는 그래서 볶음밥 할 때 양배추 항상 잘 넣거든요. 근데 냉장고가 작으니까 양배추를 크게 팔잖아요. 사기가 너무 힘들어. 맞아. 삶은 양배추에는 찐 양배추에다가 호박잎에다가 강된장에다가 막 맞아, 양배추 포만감 짱. 위도 보호해주고. 전 생으로 먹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양배추도 좋아해요. 아이고, 우리 헛수고 보리님께서 오셨습니까? 내일 우리 보리, 보리 낭자 어서 오시라요. 아, 배불러. 여기다가 밥을 반 공기밖에 안 넣었거든요. 밥을? 근데도 엄청 배불러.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볶음밥을 왜 하냐면 이름을, 이름하여 주객전도 볶음밥이라고 항상 밥보다는 야채를 두 배, 세 배 정도 더 많이 넣거든요. 그러면 배도 부르고 포만감도 오래 가고 소화도 잘 되고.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할 때 항상 주객전도 볶음밥. 까치님 어서오세요. 무생채 할 때 액젓 넣어야 맛있다는데 맞아요? 액젓을 좀 넣어야죠. 까나리가 그 젓갈 맛이 제일 적어요. 새우나 이런 거는 건더기가 있으니까. 음, 벌써 다 먹었어.
근데 우리 엄마는 액젓을 안 넣어요. 우리 엄마의 그 무생채는 정말 맛있어. 정말 우리 동네에서도 소문이 날 정도로 무생채는 정말 맛있어. 우리 엄마의 그 무생채 키포인트는 세 배 식초. 세 배 식초. 진짜 맛있어. 그래서 저도 그렇고 남동생도 그렇고 우리 언니도 그렇고 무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그 무생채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우리 엄마 거는 밥에 비벼 먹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완전 끝나. 갑자기 먹고 싶다. 무생채. 이렇게 해서 사월 십구일 저녁 먹방이 완료됐습니다.